구원자님, 잘 잤어? 오늘은 어떤 꿈을 꿨으려나?
아이고, 구원자님 아니십니까? 영지가 참 평화롭지요.
게이트도 전부 다 닫힌 지 오래고 흑기사도 마물들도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요.
계속 동행해줄게. 구원자님의 꿈속 여행길에.
구원자님, 오늘은 편안해 보이는 얼굴이시네요. 어, 죄송합니다. 당황하셨죠? 요즘 얼굴빛이 좋아지신 것 같아서 빨리 말씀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앞서서 그만. 저, 구원자님, 꿈 상점에 다녀오신 후로 잠에서 깨실 때 모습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. 응? 구원자님, 입가에 미소가 가득하시네요. 기분 좋으신 일이 있으신가 봐요. 아, 오늘 나이아님과 선약이 있으셨군요. 영지일들은 제게 맡기시고 약속 잘 다녀오세요.
구원자님, 시간 맞춰서 와줬네. 기다리고 있었어. <laughs> 다시 보니까 반갑네. 꿈결로 다시 갈 준비 됐을까?
잠에 들면 구원자님은 그곳이 꿈인지 모를 거야. 구원자님의 꿈, 내가 잘 들여다볼게. 음, 이상하네. 아직 꿈을 제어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가 구원자님의 옆에 있지? 구원자님, 혹시... 어, 꿈에 특정한 뭔가가 보인다는 건 평소에도 많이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일 텐데. 구원자님한테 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물어보면 부담스러워 하겠지? 음, 그러니까 말하려던 게 뭐냐면, 구원자님, 혹시 우리 오늘 뭘 하려고 했더라? 고민이 길어지네. 아니면 우리 이제부터 같이 생각해보자. 응? 나에 대한 질문? 어떤 게 궁금해? <laughs> 구원자님, 나에 대해 궁금한 게 많은 모양이네. 나는 현실에서 못하는 것들을 하는 걸 좋아하거든. 가령 게이트가 없어진 하늘을 만든다든가, 다른 정령들이 꿈요정으로 변한 모습은 어떨까 시험해본다든가, 혼자 알고 있는 비밀 정원에서 한가롭게 낮잠을 자는 꿈도 좋아해. 어? 오늘따라 얘가 왜 이런담? 구원자님께 그러면 안 돼. 아, 구원자님, 그러고 보니 이 아이 제대로 만나는 건 이번이 처음이지? 얘는 꿈요정 맥이라고 해. 나랑 꿈세계를 여행하는 친구 같은 존재야.
뀨, 나이야, 나랑 놀아, 뀨.
어? 떼쓰면 못 써, 맥. 매일 대부분의 시간을 꿈결에서 너와 함께 보내고 있잖아. 그래도 모자라다 생각하면 곤란해. 어? 어, 실수한 것 같아. 구원자님이 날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싫은데. 매일 꿈만 꾸는 정령으로 보였으면 어쩌지? 아, 저 꿈을 좋아하는 건 맞지만 매일 꿈만 꾸는 건 아니야. 혹시 오해할까 봐. 아, 오늘따라 내가 왜 이러지? 뭔가 마음이 울렁거리는 게 이상해. 어? 맥! 갑자기 왜? 맥? 어디 가는 거야? 맥! 돌아와! 구원자님, 따라가 보자. 맥이 이런 행동을 할 애가 아니라서 걱정돼. 구원자님, 맥이 사라져버렸어. 난처해졌네. 아무래도 맥이 방해하려는 모양이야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네. 꿈에서 깨어나면 우리 다시 얘기하자.